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퇴근 후에 날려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유월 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어려우나 희망을 버리지 않는 마음이 중요할 것이다. 육십 년생, 믿었던 친구나 동료의 배신 등을 당하게 되니 주의해라. 칠십이 년생, 이성 간의 문제는 해결되나 기분이 유쾌하지는 않다. 팔십사 년생, 하고자 하는 것을 못하는 형국이라 답답한 하루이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마음을 비우고 사리사욕을 없애도록 노력하라. 육십일 년생, 육신의 고단함은 판단을 흐리게 하니 휴식해라. 칠십삼 년생, 마음만 급하니 뜻대로 이루어지기가 만무하다. 팔십오 년생, 평생을 함께 보낼 배우자이니 따뜻하게 대해라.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일이 여의치 않으니 마음이 복잡하다. 육십이 년생, 집보단 밖에 나가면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 칠십사 년생, 구설수에 오르게 되면 감당하기 쉽지 않으니 주의해라. 팔십육 년생, 좋은 인연이 생기니 진심으로 생각해 볼 시기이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너무 크게 바라지 않으면 이룰 수 있다. 육십삼 년생, 매매가 있다면 작은 것을 얻으려다 큰 것을 얻는 격이다. 칠십오 년생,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했다. 팔십칠 년생, 지금까지의 방황했던 마음을 바로잡는구나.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확장이나 다른 것을 구상하는 것은 위험한 생각이다. 육십사 년생, 소송이 있다면 다음 기회로 미루어라. 칠십육 년생, 좋은 친구와 함께 여행을 떠나면 문제의 답이 나오리라. 팔십팔 년생, 집에 있는 것이 좋으니 외출을 삼가라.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는다 하였으니 입 조심해라. 육십오 년생, 집안에 환자가 생겨 걱정스러운 하루이다. 칠십칠 년생, 마음이 혼란스러운 것을 잡고 곁에 있는 사람을 믿어라. 팔십구 년생, 후회하고 있으나 곧 나아지니 휴식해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안 되는 것을 남의 탓만 하지 마라. 육십육 년생 기다리다 기회를 놓치니 너무 많은 조심성은 해가 된다. 칠십팔 년생 오랜 친구가 배신하는구나. 구십 년생 돈 때문에 망신을 당할 수 있으니 근신해라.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가정에 경사가 있겠다. 육십칠 년생 옛것을 버리고 새 것을 쫓으니 가히 창대하리라. 칠십구 년생 안 좋은 관계의 사람과 빠른 시간에 화해하도록 하라. 구십일 년생 찾고자 하는 것을 찾을 수 있는 하루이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귀인의 도움이 있다. 남쪽에 있는 사람은 귀인이다. 육십팔 년생 허전한 곳을 채워주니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팔십 년생 잃어버린 물건이 서북방에 떨어져 있다. 구십이 년생 상황 판단을 빨리하고 실수하는 것이 없으니 하루가 뿌듯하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모든 일이 어수선하고 불길하다. 육십구 년생 일의 우선순위를 먼저 결정해라. 팔십일 년생 사방이 가로막혀 있는 분위기다. 구십삼 년생 동쪽 부근에 귀인이 있으니 그쪽으로 가보아라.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어렵거나 잘 안 풀려도 슬기롭게 벗어날 수 있다. 칠십 년생 시비를 가까이 하지 마라. 구설수가 따를 것이다. 팔십이 년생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니 주변의 도움을 받게 된다. 구십사 년생 아침에 기다리던 소식이 들려오고 성취되리라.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두 가지 모두 이루어지길 바라니 무리일 수밖에 없다. 칠십일 년생 긍정적인 사고로 소원을 바라는 것이 유익하다. 팔십삼 년생 한 곳만 보지 말고 주변을 살펴야 한다. 구십오 년생 이성이 알아주지도 만나주려 하지 않으니 마음이 힘들다.